단순한 볼륨 필러만으로는 일시적으로 채워져서 팽팽해지는 효과는 있지만 처짐을 해결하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필러를 넣더라도 혹은 콜라겐 부스터를 넣더라도, 안녕하세요. 메이드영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뭔가 이렇게 빡빡 채우고 볼륨을 넣는 어떤 그런 필러 시술이 아니라 얼굴의 윤곽을 무언가로 고정을 시키고 정돈을 해주는 안면윤곽 고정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즉 유지인대, ligament와 벡터를 고려한 시술을 하면 단순한 volumizing을 넘어서 보다 자연스럽고 오래 지속되는 리프팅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뭐 볼처짐이라든지 턱선이 무너지고 뭐 팔자주름이 좀 악화된다든지 눈 가쪽이 좀 내려온다든지 하는 것들이 발생하는 이유는 단순히 이제 볼륨만 꺼져서 그런 것이 아니라 피부와 연부 조직을 지지하는 구조물이 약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즉 얼굴에는 이제 유지인대가 이제 부분 부분 존재를 하고 이게 탄력을 잃으면 이제 처짐이 가속화되는 거거든요. 이럴 때 아 그냥 뭔가 꺼져 보이고 처져 보이니까 막 볼륨을 막 채우는 그런 시술이 아니라 유지인대 주변을 타겟팅을 해서 조직을 약간 고정시켜주는 의미로 무언가의 시술을 해준다면 훨씬 효과적인 리프팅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얼굴의 유지인대로는 광대 쪽에 zygomatic ligament라고 하는 광대 유지인대가 있어서 광대 처짐을 방지를 해주고, 턱 쪽에 masseteric ligament, 저작근 유지인대라고 해서 턱선을 또 고정을 시켜주고, 뭐 mandibular ligament로 하악 쪽에 턱끝과 라인을 유지시켜주는 유지인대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더 많거든요. 이런 대표적인 유지인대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필러 혹은 콜라겐 부스터들을 소량씩 주입을 해서 조직을 고정을 하고 텐션을 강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거는 뭐 피씨엘 성분, 뭐 엘란세라든지 뭐 라플렌, 혹은 피엘엘에이, 뭐 스컬트라라든지 아니면 카하 성분인 뭐 레디어스 같은 성분들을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콜라겐 부스터를 활용하면 단순한 필러를 하는 거에 비해서 좀 더 콜라겐 생성을 촉진을 해서 조직을 단단하게 유지를 시켜주겠죠. 이때 단순히 그냥 그 유지인대 밑에 주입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개개인의 얼굴 구조에 맞춰서 올바른 방향으로 리프팅이 가능하도록 시술을 해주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녹는 실을 활용을 해서 피부를 일부 직접 당겨주고 유지인대 주변으로 텐션을 강화를 시켜주면 훨씬 더 완성도 높은 안면 윤곽 고정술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제 시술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단순한 볼륨 필러만으로는 일시적으로 채워져서 팽팽해지는 효과는 있지만 처짐을 해결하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필러를 넣더라도 혹은 콜라겐 부스터를 넣더라도 그냥 빵빵해지거나 쫀득해지는 위치로만 넣는 게 아니라 유지인대 기반으로 그런 콜라겐 부스터나 필러를 넣어주고 그 다음 실리프팅을 하게 되면 조직을 고정하고 탄력을 강화해주는 효과가 되게 극대화되고, 따라서 리프팅 효과가 굉장히 장기간 유지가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실제 환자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제 볼 쪽으로 좀 처짐이 좀 있다라고 호소했던 환자인데요. 유지인대 고정 방식으로 가쪽에 엘란세 시술 후에 굉장히 자연스럽고 또렷한 윤곽을 형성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환자분은 남성분인 건데요. 턱선뿐만이 아니라 눈가 쪽까지 전체적으로 좀 무겁게 묻어진 환자였는데, 이 하악 유지인대와 이 가쪽의 측두근 쪽의 유지인대를 타겟으로 콜라겐 부스터와 실리프팅을 병행했더니 훨씬 또렷한 라인을 형성을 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안면 윤곽 고정술을 활용한 윤곽 개선과 젊어 보이는 얼굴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단순히 무언가를 집어넣는 볼륨 시술이 아니라 유지인대를 고려를 해서 굉장히 정교하게 디자인을 하고 그 유지인대 밑으로 아주 섬세한 시술이 필요한 겁니다. 거기에 실리프팅을 함께 활용을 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고 지속적인 리프팅 효과를 원한다면 전문의와 상의 후에 본인에게 맞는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